안녕하세요, TAEDO입니다. 오늘은 바로 얘를 데려왔는데 보여드릴게요. 이름은 설가타 거북이고요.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입양을 해왔는데, 자, 열어주세요.
짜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육지 거북이고요. 바로 얘랑 똑같이 생긴 거북이를 데려왔습니다.
실제로 베이비는 요거보다 조금 더 큰데 이 친구는 2, 3년 정도 된 개체고요.
자, 이제 얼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집에 이제 야채 먹는 친구들이 없었는데, 와, 어머머머머, 귀엽다. 진짜 피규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얘 피규어 찾아본다.
쳐다봐?
눈 돌렸어.
오, 순한 애네요.
왜냐면 설가타가 좀 많이 좀 겁이 많은 친구들이 많아서 머리를 이렇게 만지게 되면은 이 앞다리를 이용해서 지금 방금 약간 쪼은 것처럼 머리를 집어넣고 이 보시면 앞다리가 가시처럼 생겼거든요. 이 단단한 부위로 이렇게 막아가지고 앞을 그런 식으로 생활을 하는 육지 거북이 중 하나인데.
네, 이 친구를 임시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네.
설가타 산책 중. 이게 뭐하니? 여기서 <laughs> 햇빛을 맞는 중. 요즘 얘 때문에 집에서 토끼 냄새가 나요.
어머, 거북이, 어머.
<laughs>
아이고, 그왜 또 뚜건데 놔둬요?
네, 지금 얘 아프리카에서 와가지고
네.
아.
네, 상관없습니다.
일부러 데리고 나왔어요.
아이고, 물에는, 물 줘야 되잖아요.
아, 물에 사는 거북이는 아니에요.
육지 거북이.
채소 먹습니다. 밑에 있는 채소.
아이고, 세상에.
네.
잘 걸어가네. 어머, 이쁘다.
<laughs>
잘 걸어가네.
여기가 이제 저희 집 공식 임시 거처지인데, 여기를 거쳐갔던 친구가 이제 푸스 워터모니터랑 그리고 그 블루텅 갓난애기 있고요. 지금 잠시 거처 중인 친구는 설가타라는 친구고, 이름도 그냥 설시고 가타라고 지었어요. 얘가 진짜 진짜 생각보다 먹이가 진짜 많이 들어요. 특히 이런 얼갈이 이런 건 좀 싼데, 이거 좀 많이, 이거 두 묶음 정도에 2,500원? 근데 청경채 요런 것들 있잖아요. 먹는다. 약간 전투적으로 먹는데?
잘 먹는 가타씨.
뭐야?
맛있나 보다. 당근, 애호박. 이제 저보다 많이 먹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식물들을 키우기 시작했는데 원래 식물들은 많이 키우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친구를 위해서 채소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심었던 거는 이 모듬 쌈채라는 건데 여기 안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7가지 쌈채 품종이 있다 라고 하고 이렇게 이런 녀석들이 있다. 근데 이제 상추, 배추 이렇게 끝에 무슨 추가 들어간 거는 되게 좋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독성이 있다? 손만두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거 제외하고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것들을 주려고 심었는데 여기는 쌈채소다 보니까 왠지 상추, 배추 이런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치커리를 숨겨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삼각대 이용이 좀 힘들어서 좀 손이 무빙을 많이 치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에 이런 걸로 이렇게 막아줘야 되는데 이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손만두도 자고 있고 그래서 이 수태로 막아주겠습니다. 이 수태로 막는 게 사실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냥 하겠습니다. 바로 이게 내 맘대로 방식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수태가 왠지 손만두가 오늘 크레스티 게코 암컷들 수태 싹 갈아준다 했었거든요. 그때 쓰려고 모아놓은 것 같긴 한데 제가 우선 써보겠습니다. 이건 비밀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흙을, 근데 여기서 왜 은근 똥냄새가 나나 했는데 왠지 아래 찰리 푸스가 살고 있거든요, 푸스가. 그래서 이제 푸스의 똥냄새인가? 아, 냄새 진짜. 여기 얼마 전에 미럼똥 냄새 났었는데 미럼똥 싹 치워주는 거니까 괜찮은 줄 알았더니 그냥 이 흙에서 똥 냄새가 난 건가? 비료처럼? 진짜 모르겠어요. 아무튼 좀 열심히 넣어줄게요.
흙이 너무 많아서, 근데 이게 포대로 하나 더 있어요. 식물 아무리 열심히 키워도 흙이 너무 많아요. 근데 식물 키우는 게 너무 재밌고, 육지거북도 이거 직접 키워서 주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짜자잔. 짱짱. 여기 선 딱 있네요. 여기 선까지만 넣어줄게요. 응? 이거 너무 잘 돼있다. 이렇게 열심히 흙을 넣어주고, 나중에 진짜 마당 있는 집에서 이런 거 키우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가능할란가 모르겠네요. 모두의 꿈일 텐데. 아닌가? 모두의 꿈은 도시에서 편안하게 가는 건가? 아직 씨앗도 안 넣었거든요? 근데 이제 물을 풍족하게 줘야 돼요. 이렇게 쫙 풍족하게 촉촉하게 흙을 만들어주고, 바깥에 모든 채소 이 정도로 새싹이 촉촉촉촉 자랐거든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기 세탁기 통세척 돌리고 있어서 좀 시끄럽네요. 하여튼 여기 씨앗을 놓아주겠습니다. 씨앗이 이렇게 생겼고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해줄게요. 뭐 자라겠지, 당연히. 좀 퍼트려주고, 이러면 또 너무 막 군데군데 자라는 거 아닌가. 근데 이거 좀 나와주면은 이거 좀 빼서 집 안에서 키울 수도 있어서 우선은 발아 목적으로 좀 열심히 해줍니다. 치커리를 보면 보통 4월이나 8월에 심어요. 왜냐? 8시간 이상 햇빛이 필요하고 흙이 마르지 않게 해줘야 되고 계속 물을 줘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18도에서 25도. 근데 지금 요즘 밖이 35도. 근데 여기가 밖에서 키우는 건데 잘 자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그래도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고 배수가 잘 되는 토질이 좋고 내한성과 내서성이 강해서 재배가 용이하다. 이게 잘 자라서 저희 집 거북이한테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만두가 자다가 일어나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냥 뿌려놓으면 안 된다. 그러면서 여기다가 다시 흙을 덮었어요. 그리고 물을 또 촉촉하게 줬네요. 근데 진짜 웃긴 게 그러면서 왜 와?
그리고 지금 영상에 보이시다시피 옆을 보여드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물바다가 되어 있거든요.
왜 와? 내가 말했어.
근데 이제 이 바닥에 환수 구멍이 없어서 이렇게 하면 이제 씨앗도 씨앗이고 물이 썩으면서 식물이 더 안 좋아지는데, 예, TAEDO 씨가 아예 모르고 그냥 물 아예 그냥 적셔버렸네요.
<laughs>
워터밤 됐습니다.
근데 여기는 바뀌고 해서 금방 물이 증발돼.
그건 그냥 제 생각이시고요.
하여튼 이렇게 키워가지고 <laughs> 말만 하려고 하면 오토바이 지나가나 진짜. 하여튼 그러면서 본인 엄마랑 똑같다. 엄마도 그냥 햇빛 보이는데 땅 흙 뿌려놓고 씨앗 뿌려놓으면 자라는 줄 안다. 그래서 중얼거리는데, 아니 갑자기 엄마 얘기를 하면 또 제가 할 말이 없어지잖아요. 하여튼 그래서 아니, 물이 너무 많이 주긴 했나 보다.
씨앗도 엄청 많이 뿌렸어요.
그리고 씨앗도 그걸 다 뿌리면 안 되나 봐요. 근데 저는 그냥 다 뿌렸어요. 그냥
원래는 구멍 한 개에 4개 정도 가야 됩니다.
구멍 하나에 4개 정도만 넣어야 된대요. 근데 어쨌든 잘 알아보고 했어야 됐는데 하여튼 그렇게 됐습니다. 그럼 이거를 키워가지고 귀여운 설가타한테 주는 영상을 꼭 찍어볼게요. 그럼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
수태.
<laughs> 뭐라고?
수태 썼지?
왜?
안 썼으면 이 수태 양이 안 줄어들어.
<laughs> 아, 그래?
어디다 썼어?
수태?
어.
몰라. 왜?
너 설마 <laughs> 설마 밑에 배수 대신 쟤 넣었냐?
왜? <laughs> 어.
정확하지? <laughs> 너 저러면 안 돼. 썩어.
<laughs>
뭐해?
너 제발 이제 가.
Fucking me.
가.
뭐 하는데? 왜 영상 찍고 있는데? 또 태양?
그냥. 응.
태양이는 내가 손 가면 걔 먼저 간다.